아, 지금 시간이 여섯 시인데 깍쟁이 아줌마 아침에 짐 별로 없다고 그러더니 김치 냉장고라 갖고 난쟁이 많은 건 줄 알았어. 김치라고. 냉장고요. 똑같은 거요. 냉장고 빼주고 세탁기 안 빠져갖고 그 다용도실 문짝 다 끼고 문짝은 왜 이렇게 무거웠고 문짝 빼고 문짝 달아놓으려고 보니까 문짝이 또 달려서 그게 밑에 뭘 깔아야지 차가고. 아우, 그래갖고 그거 다시 문짝 달고 냉장고 빼고 세탁기 빼고 식탁 빼고 의자 네 개 빼고 그리고 또 못 뺐어. 붙박이장 뭐 달린 거 그거 빼고 그거 한번 갖다 놓고 다시 또 와가지고 박스 뭐 열다섯 개하고 바구니 달라고 그러더라고. 섞어서 다 싸놨어. 아까 가갖고 주방짐만 몇 개 같이 쌌는데 유리장 왜 이렇게 무거워 또 이거는. 박스 열다섯 개를 다 썼어. 바구니 일곱 개하고 결국은 오 톤 짐이요. 이거 뭐 오십만 원 얘기하고 그랬었는데 팔십 받으려고. 팔십 받아야 되겠어. 아무튼 지금 다시 둔산동 이마트를 꽃가게로 출발합니다. 아, 아유, 무슨 딸네 집을 이렇게 신경을 써줘. 참 부모님들. 아무튼 이 티비하고 요거 전등만 여기 실었어요. 어떤 딸인지 좋겠어. 엄마가 서울에 집 사줘, 이사까지 다 해줘. 아유, 바이바이.